글리제 삼오일이는 태양의 질량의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적색 왜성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크기와는 다르게 엄청난 크기의 행성을 가지고 있죠. 글리제 삼오일이비라고 불리는 이 행성은 가스형 행성으로 목성의 질량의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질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글리제 행성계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질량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뭔가 이상하죠? 거 시원하게 거대한 행성 좀 가질 수 있지 왜 글리제 삼오일이에 기를 죽이는 걸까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계란 후라이는 초기 태양계로 원시 행성계 원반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먼지 덩어리입니다. 이 원반의 중심에서는 많은 양의 가스가 모여 태양이 만들어지고요. 상대적으로 물질들이 적은 바깥쪽에서는 행성들이 만들어집니다. 이로 인해 태양계 행성들은 태양보다 작은 크기와 질량을 가지게 되죠. 이는 다른 행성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들이 많이 모여있는 중심에서는 항성이 태어나고 상대적으로 물질이 적은 바깥쪽에서는 행성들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행성은 항성보다 작은 질량과 크기를 가지게 되고요. 이로 인해 항성의 질량에 따라 만들어질 수 있는 행성의 질량에도 한계가 생기게 됩니다. 태양계의 경우 태양계 전체 질량의 구십구 점 팔오 퍼센트가 태양이고요. 나머지 영 점 일오 퍼센트가 전체 행성의 질량인데요. 여기서 단순하게 태양의 질량을 이용해 태양계 행성들이 가질 수 있는 질량의 한계를 구해보면 태양계 전체 행성이 가질 수 있는 질량은 총 오 점 일팔에 십의 이십칠 제곱킬로그램으로 지금보다 약 일 점 칠 배 정도 더 무거운 질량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킥이죠. 글리제 B의 질량은 팔 점 칠구에 십의 이십육 제곱킬로그램으로 전체 질량의 영 점 삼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는 글리제 행성계가 가질 수 있는 행성의 질량 한계인 칠 점 공이에 십의 이십오 제곱킬로그램보다 십이 배 정도 무거운 질량입니다. 따라서 글리제 B는 이론상으로 글리제 행성계에 존재할 수 없는 행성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행성의 존재를 설명할 수 없을까요? 또 그건 아닙니다. 글리제 삼오비는 현재 우리가 지지하는 행성 진화 모델에 맞지 않을 뿐 이 행성의 존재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이론이 존재하긴 하죠. 현재 우리가 믿고 있는 행성 진화 모델은 핵 강착 모델인데요. 중심핵에 가스가 강착해 가스형 행성이 만들어진다는 이론입니다. 단순하게 작은 덩어리들이 모여 행성이 만들어진다는 이론이죠. 그래서 행성이 만들어지는데 수백만 년이라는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행성의 질량과 크기가 작아지게 되죠.
원시 행성계 원반에서 항성이 핵융합을 시작해 별이 되는 순간부터 항성에서는 항성풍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항성풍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물질을 바깥으로 밀어내 가스형 행성이 만들어지는 지역의 질량을 줄어들게 만듭니다. 따라서 핵 강착 이론으로는 거대한 가스형 행성을 설명할 수 없죠. 바로 이 부분을 disk instability 모델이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이론은 핵 강착 이론과는 달리 행성이 중력의 불안정성, 즉 중력 붕괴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이론인데요. 그래서 작은 덩어리들이 모여 행성을 이루는 것보다 더 빠르게 행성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이를 통해 가스 원반의 질량이 줄어들기 전에 거대한 가스형 행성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론은 가스 원반 내부의 중력 불안정성이 중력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설명하지 못하므로 정확히 글리제 B의 크기와 질량을 설명할 수 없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죠. 따라서 결론을 내려보자면 현재 우리가 가진 이론으로는 글리제 B의 존재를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아직은 존재할 수 없는 행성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글리제 삼오일이비는 이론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행성이긴 하지만 이런 행성이 존재할 가능성이 영 퍼센트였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의 모든 일도 이와 마찬가지겠죠. 제가 프라이드 치킨을 시킬 가능성을 제외하고 나면 가능성이 영 퍼센트인 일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